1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하루 종일 지그재그 흐름으로 옵션 프리미엄을 빼는 하루였고, 해외 시장 또한 유럽 증시는 소폭 반등했지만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 휴장이라 지수 선물이 움직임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제 오늘 이틀간 있었던 몇 가지 의미 있는 그리고 과격한 흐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트레이더의 관점은 이 지엽적인 흐름으로 보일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지 끊임없이 상상하는 것에서 출발하죠. 수요일에는 기름 가격이 무려 마이너스 5.17% 하락을 했다가 바닥에서 거의 4%가 반등을 했어요. 즉, 종가상으로는 별일이 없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장중에는 큰 흐름이 있었죠. 목요일에는 이 수요일부터 꺾기 시작한 유로존 채권들이 제법 빠졌어요. 증시가 마냥 좋다고 좋아할 만한 일은 아닌데 일단 아시아 세션 리뷰부터 갈게요. 우리 증시는 강보합 출발 후 오전 11시까지는 강세 흐름을 보였다가 점심때까지는 정확히 한 행사가인 2.5포인트를 내리 하락시켰는데요. 오후 1시 15분 점심 먹고 돌아와서 그런지 그때부터는 반등이 이어지면서 보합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별일 없었네 할 수 있지만 오전장이 선도 세력과 오후장이 선도 세력이 달랐는데요. 오전장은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가 시장을 당겼다면 오후장은 선물 매수가 빠져나갔고 현물 매수가 시장을 받치면서 지수가 보합선까지 올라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나 한 가지 디테일을 더 이야기해 볼게요. 멤버십 게시판에 남긴 이 수요일이 시황에서 슈퍼개미로 추정되는 개인 투자자가 콜옵션 행사가 337에 수요일 오후 1시 50분부터 한 120원가량의 콜옵션을 네이키드로 매수했다, 이런 얘기 했었죠. 이 콜옵션 투자자가 목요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청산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청산으로 말미암아 콜옵션 저평가가 발생하게 되고, 이때 외국인들은 저평가된 콜매수, 선물매도, 풋매도의 reversal 차익거래를 하게 되죠. 즉, 수요일에 지수가 3포인트 넘는 하락에서 상승 전환했을 때 가속도를 붙인 주범이 슈퍼개미 콜옵션 매수였는데, 목요일에 시장이 강한 상승을 보이지 못하니까 이 슈퍼개미가 콜옵션 매수를 한 30억 정도만 남기고 약 90억은 청산하면서 지수의 하락을 유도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러한 트레이딩이 없었다면 우리 증시는 수요일과 목요일 점진적 반등 정도로 끝나는 게 맞지만, 개인 투자자가 이렇게 콜옵션을 대량 매수했다가 청산하면서 시장 교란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실제로 목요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15분 이 구간이 개인 투자자가 이제 청산한 구간이죠. 이때 reversal 차익 거래가 발생하고, 그래서 선물이 시장 basis가 이번 물 들어서 가장 낮은 수준인 0.2포인트까지 내려가게 돼요.
오후 1시 15분에 이 개인 투자자의 콜옵션 매수 청산이 완료되니까 이후에는 빠르게 시장이 반등하면서 정상 수준의 시장 basis를 회복했는데요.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시장이 얼마나 거대한데 일개의 개인 투자자가 옵션 좀 샀다고 해서 시장이 움직인다는 게 말이 되냐? 라고요. 근데 저는 과거에 이런 대량 거래를 해본 게 경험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옵션 매수가 실질 금액 자체는 얼마 크지 않을 수 있어도 명목 금액으로는 굉장히 큰 금액이거든요. 잔존일도 지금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극외가 옵션도 아니고 등가격에 가까운 높은 델타의 옵션을 5,000계약 정도 매수한다는 것은 선물을 2,500계약 매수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보여요. 게다가 지금 휴일도 앞두고 있어서 거래량도 적은데 1시간가량 집중해서 콜 매수가 딱 들어온다? 그럼 당연히 시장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우리나라의 파생시장의 시장 참여자가 부족한 것도 한몫하고 있고, 또 12월물 쿼드러플 옵션 만기라 옵션 시장의 수급 변화가 주가 지수에 바로 영향을 미치는 것도 한몫하고요. 즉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음모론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시장에 영향을 덜 주면서 포지션을 진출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슈퍼개미는 그런 엣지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시장 이야기로 돌아와서 지수가 하루 종일 박스를 치다 보니까 옵션 변동성이 빠지는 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면서 V코스피 지수는 15포인트 초반까지 내려갔어요. 해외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하면 그래도 여전히 우리 시장의 변동성이 높습니다. 한편 put class에서는 높은 델타의 풋옵션 미결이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이것은 시장이 2500선에서 계속 버틸 것이라는 생각이 커지는 것 같아요. 주초만 해도 지수가 급등한 것이 계속되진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에 풋옵션 미결 증가가 적었는데 주가가 좀처럼 하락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플러스 델타를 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콜 클래스의 미결은 높은 수준인데요. 이번 콜옵션 외가격 미결을 잡고 있는 주체는 공교롭게도 마켓 메이커보다는 일반 개인 투자자 비중도 높고 또 구조화 상품의 헤저들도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추정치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빠르게 올라와도 웬만해서는 rolling up edge가 잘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지켜봐야 될 것은 콜옵션 320이나 330 같은 내가격이 된 옵션들인데요. 이게 환매가 나오기 시작해야 시장의 상승에 대한 진정한 항복이 시작된 것으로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봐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계속해서 그냥 종합주가지수 2500선에 대해서 위로 쿵 아래로 쿵 이런 지루한 흐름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지수 선물은 점진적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변동성도 완전 바닥권이라 이런 꾸역꾸역 상승이 부담스러울 법도 하지만 그보다 눈에 더 들어온 것은 영국 FTSE 100 지수인데요. 차트 한번 보면서 얘기할게요.
이거는 비코스피 지수, 우리 한국 변동성 지수인데, 예, 계속 땅을 뚫고 내려가고 있지만 해외 시장 변동성은 이 바닥권이에요. 그런데 우리 시장 변동성은 아직도 높다. 이게 유럽 변동성이군요. 예, 계속 땅을 뚫고 내려가고 있죠. 자, 다시 이제는 아까 얘기한 그 영국 FTSE 100 지수인데, 아니 우리 증시만 하나만 보기도 힘든데 뭐 꺼져간 나라로 평가받는 영국 증시는 뭐다로 보냐 하실 수 있죠. 이 시총 상위 종목을 볼게요. 영국 증시 시총 상위 종목은 1등부터 이거 기름 주식, 로열 더치 쉘, 그리고 아플 때는 아스트라제네카, 그 다음에 돈 찍는 HSBC 홀딩스, 그리고 화장실 친구 유니레버, 기름 주식 브리티시 페트롤리엄, 그리고 술 먹고 뒤지는 디아지오, 땅 파는 리오틴토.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장이 관심에서부터 철저히 소외되어 있는 기름 냄새, 땀 냄새, 사람 냄새 그런 주식들이에요. 그래서 영국은 이번 증시 반등에서 철저히 소외돼서 볼게요. 그냥 올해 6월부터 지금까지 그냥 5개월 동안 제자리 찍고 있는 거예요. 영국 증시가 제대로 상승을 시작해야만 시장이 진짜 가나보다. 즉 테크로 쏠려있는 매수세가 이 기름 냄새들로, 기름 주식들로 확산이 된다. 즉 실물 경기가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모습은 안 나오고 있죠. 자, 근데 기술적 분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차트 보시면서 야, 이제 시장 가는 건데 왜 그러냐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볼게요. 이 차트는 유로스탁스 600 지수예요. 이 하락 추세선, 이 하얀색 선을 보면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죠. 그리고 201선 노란색 선, 요것마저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눌림시 매수 대응 뭐 이런 것인데, 만약에 12월에 시장이 급반전한다? 즉 여기서 올라갔다가 페이크 주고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과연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년에 시장이 급반전해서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오히려 이 아래쪽 초록색 선으로 가는 게 아닐까요? 여하튼 시장이 지나치게 저변동성을 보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수급이 끊기는 신호가 나타난다. 그러면 의외의 큰 시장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건 좀 유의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펀더멘탈상으로는 저는 도저히 롱 포지션 잡을 자신이 없고요. 그리고 어제는 프랑스와 독일, 영국, 유로존 제조업 그리고 서비스업 PMI가 발표됐는데 프랑스 빼고는 지표들이 뭐 서프라이즈까지는 아니어도 심리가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이었어요. 물론 아직도 PMI가 그 50 언더예요. 그러면 부정적인 거죠. 그러나 최악의 상황은 좀 넘어간 게 아니냐 이런 시각이 생긴 것 같은데요. 덕분에 영국 long gilt 채권이나 뭐 유로존 장기 채권 죄다 부러졌죠. 물론 이제 영국은 약간 정치적 이슈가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유로존 채권들이 다 부러졌는데, 자, 이 유로존 채권들이 부러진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지난 9월 이후로 유로존 채권이 세게 부러졌다가 10월에 쌍바닥 만들면서 다시 올라왔거든요. 이게 다시 올라올 만큼 다 온 것인가, 아니면 11월 월봉을 200일선까지 반등시키고 소멸시킬 것인가, 이 중요한 기로에 도달했다는 것이죠. 차트를 볼게요.
요거예요. 여기 이제 10월에 쌍바닥이 나왔는데 이제 제법 많이 반등을 했다가 부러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과연 아직 11월이 한 일주일 더 남았으니까 여기까지는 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마지막인지 아니면 여기서 꺾어버린다 그러면 여전히 채권 가격은 하락세다. 즉 금리가 고공 higher for longer를 계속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독일, 이탈리아 채권 스프레드의 반등 여부인데 이거 보시죠. 10년 그 이탈리아 채권과 그 다음에 독일 채권이 스프레드예요. 보면 9월 이후로 이 스프레드가 확 크게 확대됐다가 10월에 고점 찍고 나서 스프레드가 빠르게 축소됐죠. 그런데 11월 들어서 이제 스프레드 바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내려가서 스프레드가 줄어들 수 있지만 반대로 독일 국채금리가 올라서 스프레드가 줄어들 수도 있죠. 만약에 유로존 경기 지표가 개선된다 그러면 후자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것을 증시가 어떻게 해석할지에 따라서 증시가 level up 아니면 야 다시 긴축 모드 가자 이렇게 될지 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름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수요일에 유가가 무려 마이너스 5% 넘는 하락을 장중에 했었죠. 유럽 세션부터 꾸준히 하락을 거듭하더니 미국 세션 들어서 거의 투매에 가까운 그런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유는 블룸버그발 보도인 사우디가 불만을 품고 이 오펙 플러스 회의를 다음 주로 연기했다 이런 소식 때문인데, 유럽 세션 마감 후에 유가는 꾸준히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낙폭이 70% 이상을 회복하는 기염을 토했어요. 아마 수요일에 기름 매도를 하고 취침하셨던 분들은 막대한 이익이 싹 다 사라진 것을 보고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봐야죠. 11월 15일 수요일은 텍사스 기름 옵션 만기였고 옵션 만기에 엄청 눌렀다고 했죠. 그리고 16일 기름은 undershooting이 나게 됩니다. 근데 금요일에 시장이 바닥을 찍고 급반등을 하면서 20일 월요일, 그러니까 선물 만기까지 하락분 모두 당겨놨어요. 그러니까 아래로 한번 흔들고 위로 크게 당겨놓으면서 양 옵션 변동성이 빵빵하게 살아버렸죠. 그 콜 옵션 변동성을 죽이기 위해서 11월 22일에 과도한 눌림을 줬다라고 봐요. 유럽 세션에서의 매도 수급이 끝나자 미국 세션이 나머지 구간에서 또 저가 매수가 쫙 들어와서 거의 다 들어올리면서 변동성이 죽었죠. 이렇게 기름 1월물 옵션을 갖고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크게 흔들면서 12월이 시장을 준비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기름이 9월과 10월에 쌍봉을 만들고 내려온 것이 이 수요 부진이라는 것이라면 내년 기름 시장도 당연히 좋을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유가는 연말까지 70달러 초반 혹은 그 이하로 밀고 내려간 것이 맞다고 봐요. 공교롭게도 유가는 2주 연속 주봉 도찌를 만들고 있는데요. 게다가 고점과 저점 모두 낮아지는 주봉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다음 주의 오펙 회의가 여러 가지 면에서 기대가 돼요. 이제 미국 세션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목요일은 추수감사절 휴장이라 이 수요일에 있었던 미국 시장 이야기를 간단히 하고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이 미국 선물 시장은 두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우선 유럽 세션에서 이 전일의 눌림을 모두 회복해서 마감시킨 뒤에 본장 개장 후 7분 만에 100포인트 당겨버리게 돼요. 이게 갭상승하고 나서도 100포인트 당긴 거거든요. 이 정도의 파워의 매수세는 굉장히 보기 드문 매수세인데, 보통 이 정도 매수가 들어오면 최소 10분에서 40분까지는 매수세가 유입되기 마련이죠. 특히 신고가 갱신 상황인데요. 그런데 7분밖에 안 올랐어요. 신고가 갱신을 하고 나서 점점 밀리기 시작하더니 상승분을 쫙 뒤집어 놓고 20분 뒤에는 아예 하락의 가속도가 붙어버려요. 그래서 갭상승 출발한 시가선 마저 깨고 내려가서 0시 18분에는 16,000포인트 초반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물론 계속해서 장중 이 16,000포인트는 지켰어요. 근데 이때 급락이 나왔을 때 변동성은 또 오르지 못했습니다. 사실 100포인트 올랐다가 거의 한 150포인트 깠으면 이 정도 진폭 이름이라면 변동성 좀 올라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이후에 계속해서 저점 매수가 들어왔을 때 나스닥 기준 16,000포인트에서는 16,100포인트군요. 계속 상단이 막히다가 장마감 1시간 30분을 남겨놓는 시점에서는 일중에 그렇게 받치고 들어온 매수세가 빠르게 청산되면서 오전장이 저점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즉 일봉으로는 굉장히 의미 있는 고가권에서의 도지가 나온 거예요. 개별 종목 흐름 중 눈여겨볼 것은 개장 초 엔비디아가 강한 매도를 맞았는데 AMD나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엔비디아의 AI칩 대항마를 준비하고 있는 회사들이 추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아직 시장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지만 엔비디아 자체의 내러티브는 또는 어떤 독점적인 그런 해자 같은 것이 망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투자자들의 심리가 생기기 시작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시장이 어쩌면 슬슬 피크 아웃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변동성 매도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어서 이놈이 변동성이 살아나기 전에는 저는 시장이 부러질 것이라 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사실상 11월 15일 이후 계속 박스권에 갇혀있다. 물론 저점은 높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옵션만 보면 박스권이라고 보는데 그 옵션 가격이 계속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러나 해외 시장 대비는 여전히 변동성 높고요. 금요일도 마찬가지로 다이어트가 지속될 것 같아요. 그런데 금요일은 조금 다른 게 초반에 위로든 아래로든 좀 시세가 났다가 다이어트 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외국인이 현물 매수 강도가 약해졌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매수 들어오고 있고요. 또 풋옵션 미결도 이제는 제법 쌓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전장에 지수를 당겼다가 누르거나 아니면 오전장에 눌렀다가 다 말아올리거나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는데, 굳이 가능성을 높이 보고 있는 것은 그래도 초반 상승이 나오는 것을 보고 있어요. 물론 추격 매수야 상황 그런 건 아니라고 보지만 여하튼 초반 상승에는 또 콜옵션 롤링업 하면서 델타를 유지하다가 다시 시장이 힘이 빠지면서 종합주가지수 2500을 중심으로 하는 박스 내로 회귀한다. 요렇게 보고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특별히 코멘트할 것은 없는데요. 내일 미국 시장이 오전장만 열리는 것도 그렇고 멤버십 게시판에 언급했듯이 저는 나스닥 숏 포지션 모두 청산했어요. 엔화 콜옵션 매수 포지션 또한 강세 콜로 전환해서 사실상 올해의 장사는 대충 마무리한 셈인데요. 올해의 성과를 보면 아쉽게도 국내 시장에서 번 돈을 해외 시장에서 몽땅 까먹은 셈이 됐어요. 남은 한 달 동안은 어차피 북 클로징 기간이라 포지션을 새로 크게 잡기보다는 적절히 단기 거래를 하면서 보낼 생각인데, 일단 변동성이 살아난 상품들을 찾아서 트레이딩 할 생각이고요. 그전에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시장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